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저성장 국면에다가 미국, 유럽 중심으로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고 있다 보니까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 기업한테는 이런 상황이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다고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이런 대악재에다가 국내 문제까지 겹치면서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당장 우리한테 직접적인 문제도 될 수 있는 기업 구조조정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구조조정을 할 때 중요하게 사용되는 자료들이 성과평가의 내용이 될 겁니다. 단순히 연봉이나 진급 문제가 아니라 침체되는 경제 상황 때문에 일자리 자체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앞으로는 성과평가 결과에 대한 문제점이나 불만들이 기업 내부적으로는 계속 문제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성과평가에 대해서 여러 방향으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뚜렷한 답을 제시한다거나 학문적인 이야기를 한다기보다는 직장 내에서 공정한 결과가 어떤 건지 편하게 한번 생각해보자는 취지에서 만든 영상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질문을 하나 드릴 텐데요. 항상 의견이 충돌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어떤 회사가 사정이 많이 안 좋아서 미루고 미루다가 인력 감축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이 팀장으로 있는 팀에 대리급 중에 한 명을 내보내야 된다는 지시가 내려왔다고 칩시다. 대상자가 두 명인데 입사 오 년차 김민철 대리와 칠 년차 박만수 대리 이 둘 중에서 한 명을 내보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김민철 대리는 평소에 지각도 잦은 편이고 성실하지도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 업무에 관심도 없고 틈만 나면 화장실에 짱 박혀서 게임하고 주식하는 걸 팀장도 알고 있는데요. 근데 김민철은 속된 말로 일머리가 있어서 결과물을 금방금방 만들어냅니다. 그렇다고 뭐 성과가 특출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놀면서도 평균 정도 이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죠. 박만수 대리의 경우는 조금 다른데요. 성실하기는 엄청나게 성실합니다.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업무에 담당자를 도맡아 하기도 하고 피해의식이 생길 만도 한데 내색 한번 하지 않습니다. 두루두루 인간관계도 좋아서 직원 간 부서 간 갈등이 있을 때 중간에서 풀어주는 역할도 잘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이 시간이 지나도 일머리가 늘지 않는 겁니다. 짬밥이 있는데도 업무의 포인트를 잘 못 짚어서 아직도 팀장한테 욕을 자주 듣고요. 남들 하루면 다 하는 일을 야근까지 해가면서 이틀 걸려서 하는 스타일이죠. 그렇다고 성과가 많이 낮지는 않습니다. 좀 돌아가고 오래 걸려서 그렇지 결과물은 앞에서 말한 김민철 대리랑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서 둘 중에 한 명을 잘라야 된다고 했을 때 팀장은 솔직히 많은 고민이 될 겁니다. 거기다가 누구를 자르려고 마음을 먹었다 해도 그 사람이 집안 형편도 안 좋고 애 셋 딸린 외벌이 가장이라면 이성적으로만 판단하기에도 죄책감 때문에 판단하기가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구를 잘라야 되냐 했을 때 의견은 상당히 많이 갈릴 겁니다. 사실 이건 답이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제가 답이 없을 수밖에 없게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 질문을 하기 전에 최소한 이 회사는 아이티 업종인지 제조업인지 각자의 업무 특징이 뭔지 감원을 한 이후에 살아남은 한 명을 관리자로 진급시킬 건지 아니면 그냥 실무 담당자로 남길 건지 등등 해서 너무 감정적인 판단을 하지 않도록 객관적인 정보도 같이 제공했어야 올바른 질문이 됐을 거고 조금이라도 더 객관적으로 현실적인 판단이 가능했겠죠. 이런 최소한의 근거도 없이 관리자의 관찰에 의한 평가로만 구조조정 대상을 정했다면 어떤 판단을 하든 서로가 원망하고 죄책감밖에 남지 않을 겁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객관적인 척도가 될 수 있는 성과평가 자료의 중요성은 더 커지는 거죠. 그런데 꼭 구조조정뿐만 아니라 진급이나 인센티브, 연봉 협상에서도 객관적인 지표 없이 인사 업무가 진행이 된다면 인사에 대한 결정은 항상 갈등만 야기시키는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많은 회사에서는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합리적인 성과평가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고민도 하고 시스템에 투자도 하고 있죠. 사실 기억을 잘 더듬어 보면 우리나라에서 성과평가라는 게 그렇게 역사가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소위 호봉으로 짬밥 대우해주는 연공제가 대부분이었던 기업들이 아이엠에프 이후에 인건비 절감을 주요 목적으로 해서 연봉제를 적용하기 시작했고요. 연봉제 때문에 성과평가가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게 됐는데요. 사실 이천 년대 초반 연봉제 초기만 하더라도 조직원들이 성과평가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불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해도 말은 연봉제라고 하지만 웬만큼 차장 부장급 갈 때까지는 다들 비슷하게 임금을 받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성과평가라는 게 대략 사, 오 년마다 오는 진급심사 때나 중요하게 쓰이는 상황이다 보니까 불만이 발생하는 빈도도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당시에 우리나라 기업들은 성과평가 시스템 개선에 대한 필요성도 크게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야기가 많이 달라졌는데요. 연봉제가 어느 정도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 낮은 직급끼리도 은근히 임금 차이가 벌어지고 높은 직급의 연봉 차이는 천차만별로 벌어지다 보니까 매년 있는 연봉 협상에서 성과평가의 중요성이 커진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진급 때문에 사, 오 년 주기로 중요했던 성과평가가 이제는 성과금이나 연봉 협상 때문에 매년이 중요해졌고 성과평가에 대한 구성원들의 불만의 빈도 역시도 늘어나게 됩니다. 더군다나 요즘처럼 경제사정이 안 좋을 때는 직업 안정성 때문이라도 평가에 대해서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현재 기업들은 성과평가의 공정성이나 정확도를 더 올려서 직원들이 최대한 합리적인 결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시스템 개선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각각 전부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이미 다니는 직장에서 적용하고 있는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요. 다면평가부터 케이피아이, 비에스씨, 엠비오 등등 해서 선후배나 동료의 평가를 받기도 하고요. 연초에 자기가 직접 수립한 목표로 평가받기도 하고 창의성, 도전정신, 성실성, 협동심 같은 다양한 부분을 성과에 반영하기도 합니다. 좀 어려운 말 같은데 하여튼 선진평가 기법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평가하든 조직원의 불만이나 갈등이 있다는 겁니다. 이건 제 생각이긴 한데 이 말이 무조건 맞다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직원들이 평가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는 게 단순하게 동료의 평가 결과에 대해서 질투를 한다던가 자기를 과대평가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직원들이 생각하는 성과와 회사가 생각하는 성과가 많이 다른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실제로 겪은 일인데요. 일반적으로 은행 직원들은 보험이나 펀드 등등 해서 금융상품을 많이 파는 게 중요한 성과 지표일 겁니다. 얼마 전에 은행을 갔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거의 사오십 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수신 창구가 네다섯 개 되는데 고객 순번 처리하는 속도가 생각보다 너무 느리더라고요. 기다리면서 보고 있으니까 두 명만 순번을 불러가면서 계속 손님을 땡기고 있고 나머지 창구 사람들은 앞에 손님 한 명 앉혀놓고 계속 영업만 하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한 사람은 제가 은행 들어올 때 앉아있던 손님을 나갈 때까지 상담을 하고 있더라고요. 나머지 창구에서 고객 순번 땡기는 직원들 둘이 대기시간 길다고 욕 다 먹고 뭐 신분증 복사니 서류 업무니 하면서 계속 앉았다 일어섰다 하면서 바쁘게 움직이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이상해서 나중에 은행 다니는 지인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너희들 금융상품 파는 거 그 업무가 분담돼 있냐고 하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손님 많을 때 고객 순번 안 땡기고 한 사람 붙들고 상담하고 있으면 나머지가 힘든 거 아니냐고 하니까 당연히 그렇다는 거죠. 그럼 상품 팔면 그 성과는 혼자 먹는 거냐니까 당연히 성과는 상품 판 사람 혼자 먹는 거고 그 사람이 상품 파는 동안에 오래 기다렸다고 대신 손님한테 욕먹어가면서 순번 땡긴 거는 성과 일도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고객 순번 밀리면 뒤에 책임자한테서 빨리 처리하라고 채팅 메시지도 날라오고 난리도 아니랍니다. 일부 뻔뻔한 직원들은 손님이 밀리든 말든 다른 직원들이 불만이 있든 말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자기 상품 파는 거에만 집중한다고 하는데 대부분은 조금만 설득하면 넘어올 것 같은 손님이 있더라도 대기가 너무 길어지면 상품 판매보다는 대기 순번 줄이는 데 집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월말 가서 실적을 평가할 때 자기 실적만 챙긴 사람은 칭찬을 받고 마음이 약해서 그렇게는 못하고 대기 순번 땡긴다고 고생한 사람 실적 적다고 지적당하고 나면 진짜 피해의식도 생기고 직원 간에 은근히 불만이 쌓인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비슷한 경험을 많이 했었는데요. 직장에서 일을 받다 보면 성과가 있는 일도 있지만 성과로 안 잡히는 일상적인 일도 있죠. 한때 우리 팀 동료 중에 한 명이 팀 업무하고는 관계없는 회사에서 주도적으로 하는 프로젝트에 급하게 투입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직원은 자기가 원래 하던 일상 팀 업무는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었습니다. 업무의 특성상 그 사람이 하던 업무를 나머지 직원들이 나눠 가질 수가 없어서 그 직원이 하던 팀 업무를 전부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두 명의 일을 하게 됐는데 그때 진짜 힘들었죠. 아무튼 그때 연말 성과평가 시즌이 왔을 때 그 직원은 프로젝트가 잘 돼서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는 두 명치의 일을 거의 반년 이상 하면서 성과를 냈으니까 성과를 인정해달라고 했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이거였습니다.
그 업무는 원래 해야 되는 일인데 그게 무슨 성과냐. 돈 되는 일을 해야 성과지. 네 월급 주는 이유가 그거 하라고 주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돌아왔죠. 근데 웃긴 게 상사한테 불만이 생기는 게 아니라 회사 프로젝트 했던 그 직원한테 피해의식이 생기더라고요. 실제로 그 직원은 회사에서 시킨 대로 한 죄밖에 없는데 말이죠. 앞에서 사례에서 이야기했듯이 제가 생각하는 성과평가의 문제는 회사가 생각하는 성과랑 직원들이 생각하는 성과의 괴리감이 있어서 아무리 공정하게 평가를 한다고 해도 불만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는 일상 업무에 대해서는 성과를 인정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누군가의 성과를 위해서 누군가의 일상 업무가 늘어나거나 어려워지는 경우가 은근히 많습니다. 회사는 일상 업무라고 해서 당연하게 성과 없는 일이라고 치부해버릴 게 아니라 상대적이든 절대적이든 직원이 원래 하던 일의 양보다 많은 일을 처리했다면 그게 아무리 일상 업무더라도 최소한 평소보다 더 많은 결과물을 낸 그 부분만큼은 성과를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되면 최소한 직원 간 피해의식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렇게 하더라도 성과평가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원천적으로 없어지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성과평가에서 발생하는 부작용 중에 피해의식에 대한 부분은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생각을 해본 겁니다. 사실 성과평가의 근본적인 목적은 직원들을 차등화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제대로 된 평가를 통해서 보상이나 제재를 하고 이걸 통해서 전체적으로 성과를 향상시키고 직원들 만족도도 높이는 게 성과평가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회사에서 하는 성과평가는 전체적으로 성과를 올리게 만들기는커녕 근로에 대한 의욕을 축소시키고 갈등만 조장하는 경우가 허다하죠. 개인적으로는 일본의 후지츠 사례와 미국의 제네럴 일렉트릭을 같이 섞어서 적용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일본의 후지츠 같은 경우는 처음에 성과제도를 도입할 때 우리와 비슷하게 S등급 오 퍼센트, A등급 이십 퍼센트, B등급 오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아슬아슬하게 A등급 놓친 직원들은 불만이 많아지고 A등급이 힘들다고 생각하는 부류들은 처음부터 포기를 하고 그냥 B등급에 안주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회사 전체의 성과가 많이 떨어졌었죠. 그래서 후지츠는 S등급과 A등급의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려버렸는데요. 그때부터는 중간 레벨의 직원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B등급 말하는 거죠. 예전만 하더라도 S등급, A등급은 그림의 떡이라고 생각해서 도전도 안 했는데 주변에 자기하고 비슷한 사람이 A를 받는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조금만 노력하면 가능한 등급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평소보다 더 성과를 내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문제가 없지는 않죠. 자꾸 낮은 목표를 추구하게 되니까요. 그래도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간층 직원들이 조금씩 더 성과를 내는 게 모이면 큰 힘을 발휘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제네럴 일렉트릭은 하위 등급 직원들에게 집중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매년 평가를 실시해서 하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력들에게는 향상 계획이라는 프로그램을 적용시킵니다. 이후에도 성과가 개선되지 않으면 퇴출을 시키는 건데요. 일종의 연못에 메기 풀어놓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방법을 쓰면 최소한 서로 하위 십 퍼센트에 안 들려고 최소한의 노력은 하게 되니까요. 앞에서 이야기한 후지츠와 제네럴 일렉트릭 사례를 접목시켜서 좀 다듬으면 집단주의적 성향이 강한 우리나라에는 제법 잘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위 오십 퍼센트는 후지츠식으로, 하위 십 퍼센트는 제네럴 일렉트릭 스타일로 해서 기업 상황에 맞게 적용시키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중요한 게 오늘 개인적인 의견은 제조업을 바탕으로 한 겁니다. 사실 아이티 업종 같은 경우는 상황이 완전히 다르죠. 오해 없길 바랍니다. 오늘은 성과평가에서 피해의식을 줄이는 데는 일상의 업무도 성과로 인정해주는 게 필요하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후지츠와 제네럴 일렉트릭 사례를 접목시키면 우리나라 제조업에 잘 맞지 않겠나는 의견도 한번 내봤습니다. 성과평가 방법이라는 게 사실 회사별, 업종별, 뭐 직급별, 직무별 기준이 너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이 어느 곳이나 적용이 가능하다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라는 점 알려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 캔들스토리 식구가 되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